나 끝나고 얘기만 해. 오늘
자, 네 번째 경기입니다.
인사시키려고 가라 했.
아,
오늘 가야지.
아니다. 아! 가져가라. 가져가.
오.
은열이 오른발로 잡아야지. 왼발로 잡으면
아이고.
다쳤어. 와, 씨.
아, 형님.
어, 좋아.
16층, 16층.
와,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와, 나이스. 오케이. 아,
계속 따라 거긴 맞네.
맞는데.
아, 축구 바꿔야 돼. 갑자기 계시.
야, 공타프 고정이 안 된다.
아니,
공타프 때.
아, 좋다, 씨. 와, 오래 신었다, 진짜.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너무 달리잖아. 점프도 돌아갈
간다. 들어갔네.
괜찮으세요? 고관절 이슈 있을 것 같아.
손 대표 이슈. 야, 너무 더워.
네, 완전히 빈 공간에
아, 반대 있잖아, 반대. 채연이.
저걸 봐야 이제 의미가 있는데 봤더라도 좀 막혀
야.
갈래, 갈래.
있었던 느낌? 네, 이긴 하네요.
아, 저 없어, 없어. 헤이.
제가 좀 말수를 줄이고 있는데 지금 뭔가
은율이 계속 있다 하네. 오, 반대 하나 있다.
오디오가 비니까 이제 강박이 생기는 거죠.
나이스.
그래서 막 쓸데없는 소리를 너무 한 느낌이라서 일단 최대한 안 할 말은 안 하는 쪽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스.
아, 잡았다. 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플레이.
뭔가 1, 2 게임처럼 이제 원상 복귀된 느낌?
아,
뭔데 놓았나 그나마.
큰일 날 뻔했다.
그래, 여기를 봐라. 쉬었으면 또 못 썼다 이거. 맛있게 준다 또. 잘했다.
안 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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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쉬운 선택.
슛. 그렇지.
우리 수비 고질적인 문제가 또 나오네요.
이제.
좀 전체적으로 보면서 컨트롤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형님 좋았다 좋았다.
아이고, 너무 셌다, 기호가 미안.
패스.
농락.
나이스.
아, 이거 못 쓰겠다 얘. 수비 하는 척만 합니다 이거. 공격도 하는 척만 하고. 올라가라. 아니, 안으로 들어가야 돼 형님. 나오면 안 돼. 나오면 가져 나오면 안 돼. 야, 슛! 슛! 아, 됐다.
야, 야, 야. 아, 야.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한 주전이랑 다른 결정력을 보여주는 우리 공격수죠.
봐라, 씨발. 내가 실패했지? 어우, 좋다.
밀어.
어?
태. 간다.
간다.
바로 주면 되는 상황.
형 앞에 보고 있었어요.
못 본 건지 아니면 이제 공을 그냥 지키는 게 너무 습관이 된
수비는 확실하게 해줘. 수비는 골 넣기 싫어.
째.
건지
와!
저런 부분 자주 보이는데 좀 아쉽죠.
좋아, 좋아. 안돼. 나이스. 아, 까비, 까비.
보고.
네, 공간이 있을 때 잡을 땐 그냥 원터치로 바로 돌면 되는데 더 뒤쪽으로 터치를 해버리고
너무 맞아. 해줘요, 해줘요.
그러면서 이제 앞에
아, 씨.
야,
태운데, 아, 씨.
빈 공간을 주지 못하고 이렇게 찬스를 또 한번
아, 이게.
아이, 원래 더구 좋아했는데 새가 너무 흰 거야.
날려버렸습니다.
태.
아! 아무도 없다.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가, 나가. Nice!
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Nice, nice.
방금 또 수비가 두 명이 동시에 쫓아가는 상황.
돌아, 돌아.
반대편에 이제 쇄도한 상대가 한 명만 있으면 힘든 상황.
아, 나이스 민웅이 나이스 패스. 아, 민웅이 나이스.
그렇다고? 아, 형 축구 보고 있죠, 지금?
아, 풋살 보고 있어, 풋살.
까비, 까비.
아! 골반이 아픈데도 패스를 주는데, 씨.
반대. 반대.
아, 저기 침투 안 한다. 까비, 까비, 까비.
분열이 넣어, 분열이 넣어.
어디야, 어디?
케어.
은율. 반대쪽.
뭔데, 누군데? 분열이야?
예, 은율이. 은율이 아니면 이런 식 못해요. 이겼나, 이겼나.
야, 나는 크로스 슛인 줄 알았다.
아, 없었는데 뭐.
오케이, 오케이. 아, 보인다, 뒤에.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
보고 수비하는 너희를 못 믿을 뿐이다.
5분 남았습니다, 5분.
벌써 힘든데?
뭐야,
괜찮으세요?
아.
아!
언니.
이런 신뢰가 안 되지. 야, 공부 쉴게.
에이,
그가. 안 돼. Nice, nice, nice.
바로, 바로. 아이고.
다시, 다시.
뛰어다 지금.
앞에, 톡.
뒤로, 아무도 없어.
예.
완벽한 커뮤니케이션이다.
증명됐다.
민호 그.
그냥 패스는 못하는 걸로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네.
그렇죠?
아이고.
저 니가 다 깠다.
이걸 했네.
다시 시간.
안녕히 뒤에. 뒤에.
뒤 주고.
네.
3분.
저럴 때 굳이 막 역주행까지 해서 나올 필요는 없고 상대 진영을 보고 있는 동료한테 그냥 건네주면 됩니다.
Nice. Nice, nice, nice.
나는 뒤돌아서 못 보고 있지만
간다, 간다.
반대편 보고 있는 동료는 다 보고 있으면서 이제 줄
간다.
경태 어시스트다 방금.
곳을 봐놨을 수 있거든요.
온다. 감사합니다. 와,
흐름 살리는 건 좋았는데 조금 공이 긴 걸 억지로 연결하려다 이제 공이 샜죠.
출발 버리겠다.
아, 다 비켜줄 거가.
너무 쉽게 다 먹었네요.
아.
내가 또 있지. 누나.
준비해, 준비해. 키퍼 없다.
아, 이거.
아, 나이스.
야, 씨. 수비 너무 못한다.
이게 쉽게 하는 거지.
수비 못한다, 우리 너무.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골대로 와서 골이야. 반대 있다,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아, 죄송합니다.
막공, 막공. 막공.
키퍼
간다, 간다, 간다.
아하. 아하.
어이.
나이스. 제가 참.
내가 만세골만 안 먹기 이제 좋아했어.
불안한 출발이었는데 스무스하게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맞지? 키퍼 맞지? 어? 어, 봤지 키퍼. 선방 없었던 것 같은데. 선방 없었는데.
네, 5경기에서 뵙겠습니다.
공을 두고.